이제 내면아이 집단 상담에 처음 갔었습니다. 어, 삼 박 사 일의 경험이었었는데 참 너무나 생소한 경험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어, 저는 사실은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 밖으로 내색하지 않는 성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제 얘기를 한다는 것도 부끄러웠고 내 얘기를 누가 들어준다는 것도 믿음이 가지 않았어요. 근데 그 거기에서의 경험은 어, 내 얘기를 해도 되겠구나, 괜찮구나, 어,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하는 경험들이 있었고, 거기에서 이게 사람들과의 좋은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연도에도 봉사자로 가고 그 다음 연도에도 또 봉사하러 갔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봉사자로 하면서 같이 옆에서 이렇게 내면아이 작업에 참여하면서 저의 상처받은 아이를 비로소 만나게 됐던 거예요. 저는 특별히, 어, 아버지, 무서운 아버지 앞에서 주눅 들고 무서워서 움츠렸던, 어, 그런 아이를 처음 만나게 됐고, 그 아이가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아버지를 향해서 어떤 울부짖음, 왜 아버지가 그렇게 나에게 무섭게 했는지에 대한 어떤, 음, 그런 울부짖음을 정말 너무나 소리를 내서, 어, 했었던 경험이 저한테는 굉장히 강력했었어요.